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요망한티라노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앞에 보이시는 마블 슈퍼히어로즈 레고 제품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맨날 어, 작업한다고 조그만한 제품들을 조금 조금 보여주다가 어, 요즘에 그 인피니티 엔드게임이 어, 개봉을 하고 나서 레고 팬들 사이에서 이제 이 슈퍼히어로즈 시리즈가 엄청나게 이슈가 되고 있죠. 아니라면 말고요. 어, 그래서 저도 집에 있는 어, 슈퍼히어로즈 어, 제품 중에서 조립이 되어 있는 걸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조립할 시간은 따로 없고 해가지고, 예, 앞에 보이시는 예, 마블 슈퍼히어로즈 옛날에 나왔던 아이언맨 쓰리의, 어, 아이언맨 쓰리를 가지고 만든 제품입니다. 레고 칠육공공칠 아이언맨 어, 말리부맨션 공격이라는 제목의 제품이고요. 캐릭터는 토니 스타크가 들어있고 페퍼 포츠가 들어있고 만다린이 들어있고 익스트리미스 솔저라고 예, 병사가 하나 들어있고 마크 사십이 예, 슈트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박스의 앞모습은 이렇게 헬기를 타고 만다린이 말리부 맨션의 이 아이언맨을 공격하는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영화상의 뭐 내용을 아시는 분들은 어떤 상황인지 예, 아실 테지만 저는 이제 스포일러도 될 수 있고 하니까 그냥 제품 설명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모습은 이렇고요. 박스의 윗면에는 이렇게 일 대일 사이즈의 아이언맨이 그려져 있고 옆에는 제조국 멕시코입니다. 옛날에는 이렇게 중국 공장에서만 나오지 않고 멕시코 막 이런 나라에서, 체코 막 이런 나라에서도 나오고 있었죠. 그때가 참 그립습니다. 그리고 또 박스의 옆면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유, 화면상에 나올 수가 없네요. 이런 식으로 어, 아이언맨 제품에 대한 이름을 여러가지 각국의 언어로 표현을 해놨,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또 밑면에는 어, 예, 이 경고 문구가 들어있죠. 질식 위험, 작은 부품 및 작은 공포함. 예. 영 세에서 삼 세 미만의 어, 미취학 아동들은 권장을 하지 않는다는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박스의 뒷면을 보면은 예, 이렇게 만다린, 만다린이 헬기를, 헬기에서 미사일 쏠 수 있는 기믹이 표현되어 있고요. 헬기가 그려져 있고 만다린과 아이언맨이 이렇게 대치하는 장면도 있고, 그리고 아이언맨의 이 뭐라고 해야 될까?
토니 스타크의 집이죠. 이 영화상에서 보면, 아이고 스포일러는 하면 안 되는데. <clears throat> 뭐 이런 기믹들이 있고 이런 기믹들이 있고 이런 기믹들이 있다고 합니다. 옛날에는 박스를 손가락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딱 뜯을 수 있는 방식의 박스였죠. 참 이때가, 어, 레고 수집을 하면서도 두근두근하고 되게 기분이 좋았던 때인 것 같습니다. 요즘에 비하면요. 아무튼 뭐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먼저 제품을 보기 전에 안에는, 어, 이런 식으로 코믹 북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영화의 내용과는 전혀 또 다르고요. 어, 전혀 다르다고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좀 많이 다릅니다. 아무튼 이 코믹 북도 보면은 네, 한번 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이 제품은, 어, 제가 아이언맨도 되게 하나 구하고 싶고, 그리고 또 페퍼포츠라고 또 그의 연인까지 같이 있어가지고 구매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 당시에. 지금으로서도 잘 구해놓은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이 마블 제품을 제가 구매를 잘 안 해서 모르겠는데 또 이렇게 코믹 북이 매일 또 들어있는지 모르겠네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 코믹 북조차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먼저 캐릭터를 하나씩 보겠습니다. 토니 스타크 되겠습니다. 토니 스타크 앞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얼굴을 돌리면 이렇게 당황하고 있는 토니 스타크의 얼굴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얼굴이 흐릿하게 나오네요. 예, 됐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토니 스타크가 들어있고, 그의 연인 페퍼포츠입니다. 이쁘죠? 아마 이 제품을 아이언맨과 토니 스타크와 이 페퍼포츠 때문에 구매하신 분도 되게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캐릭터도 이런 식으로 고개를 돌려주면 이렇게 당황스러워하는 표정으로 바꿔 끼워줄 수 있습니다. 얼굴이 잘 잡히지가 않네요. 예, 됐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만다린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검은 수염을 길게 하고 있는 무서운 눈빛을 하고 있는 아저씨죠. 이것도 투페이스였나? 예, 이런 식으로 사악한 표정을 짓는 뒤, 뒤 얼굴도 또 하나 들어있네요. 만다린이었습니다.
익스트리미스 이, 뭐, 솔, 솔저 되겠습니다. 예. 얼굴이 야광이더라고요. 불을 끄면은 얼굴이 조금 발광이 되더라고요. 얘도 투페이스죠. 아주 흉측한 얼굴로 되어 있습니다. 얼굴이 왜 이런지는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맨션 안에 있는 아이언맨 마크 사십이 슈트도 한번 빼어봤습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때 이 아이언맨 참 슈트도 참 갖고 싶어가지고 얼마나 애를 먹였었는지. 뒷모습은 이렇고요. 안에는 지금 아무도 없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냥 하얀색 얼굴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자비스입니다. 자비스. 그리고 여기 가방이 마크 오죠? 예. 아시는 분들은 아실 법한 마크 오입니다. 그리고 자비스. 소화기도 하나 달려있고요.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먼저 헬기 제품을 보겠습니다. 만다린이 타고 다니는, 그의 병사와 함께 타고 다니는 헬기의 모습입니다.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옛날에 참 마블 이 레고 시리즈 중에서는 이런 헬기 제품이 진짜 많이 나왔죠. 솔직히 저 페퍼포츠랑 뭐 토니 스타크 이런 애들 아니면은 구매를 안 했을 제품입니다, 진짜. 이 보십시오. 그냥 이 긴 레고의 긴 부품 두 개를 그냥 두 개 쭉쭉 이어가지고 그냥 헬기 뒤에 프로펠러를 완성하고, 네, 여기 헬기 위에 이런 부분 한두 개 만드는 건 괜찮지만 슈퍼히어로즈 제품을 많이 만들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가성비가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 제품은 그래도 이런 헬기도 있고 말리부 맨션도 같이 있어가지고 그나마 다행이라고 할 수 있죠. 메인 제품인 말리부 맨션입니다. 위에서 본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밑에는 절벽으로 되어 있죠. 예, 예상을 하고 한번 보십시오. 앞에서 보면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를 보면은 네, 이런 식으로 돌아갈 수 있는 뭔가 이렇게 한참 뭔가 연구를 하고 있는 계기판 같은 게 있고요. 옆에는 아까 요 아이언맨, 아이언맨 어디 갔어? 네, 여기 이런 식으로 예, 슈트를 보관할 수 있는 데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이런 식으로 커피를 마실 수 있는 이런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부품을 제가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아이언맨 손에 꼽는 부품과 발에 꼽는 부품이죠. 그리고 여기 수리할 수 있는 공구도 들어있고요. 뭐 움직임은 요 정도가 다고요. 그리고 이제 공격했을 때에 쓰러지는 기믹 같은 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맨션의 앞에 부분 요 통유리를 요 부품을 누르면 제가 기울여 놔가지고 안 날아가네요. 네, 이렇게 통유리를 딱 치면 날아갑니다. 테크닉 부품을 여기 이용해서 그냥 밀어내는 거죠, 그냥. 그리고 여기 아이언맨, 아이언맨이 슈트를 보관하고 있는 여기도 요 부품을 어떻게 했더라? 네, 옆으로 밀어주면 예, 부러집니다. 예, 이런 식으로 폭발이 일어나는 것처럼 만들어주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떨어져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기믹이 있을까요? 끝인가? 네, 이게 끝입니다. 이런 기믹들이 있는 아이언맨 말리부 맨션이었습니다. 아이언맨 다른 슈트가 있는, 있으신 분들은 여기다 꽂아주면 되겠죠. 예전에 이제 이 제품을 이제 확장을 시키고 싶어가지고 이걸 몇 개를 사가지고 이렇게 아예 뒤에 이렇게 쭉 이어 붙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뭐 저는 그 정도까지 사치를 부릴 여유가 없어가지고 그냥 요거 하나로 만족했습니다. 그래도 다른 제품들보다 마음에 들었던 거는 아까 말한 저런 헬기 제품은 실망감이 들었지만 뭐 이런 제품은 이 아이언맨의 이 맨션 안에 내부를 이렇게 디오라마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었죠. 이런 식으로 토니 스타크를 데려와서 이런 식으로 페퍼 포츠와 예, 다정한 모습을 연출할 수가 있는 것이죠. 밖에서 봐도 예, 이렇게 사랑스러운 모습이 느껴집니다. 밖에서 이렇게 보면 옆에 이런 식으로 자비스도 들따 놓고 공간이 별로 없네요. 예.
어, 박스에도 나왔었지만 헬기 제품 아까 제대로 제가 보여드렸죠? 예, 뭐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만다린에 총이, 총이 이렇게 수납되어 있고요. 뽑아가지고 손에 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총을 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미사일은 원래 이렇게 톡 치면 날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슉 빠져 날아, 날아가게 됩니다. 아, 헬기는 뭐 정말 별거 없습니다. 그냥. 예. 예. 박스에 보면은, 예, 아까 박스 앞모습을 보면 이렇게 페퍼포츠가 아이언맨 슈트를 입고 손에 이런 달려있죠. 요걸 한번 해보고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페퍼포츠를 데려오고 마크 사십이도 데려오고 머리카락 뽑아주시고 얼굴을 빼서 요 아이언맨 슈트에 끼워주시기만 하면 끝나는 거죠. 굉장히 걱정스러운 모습으로 하고 있었네요. 이러면 페퍼포츠가 아이언맨 마크 사십이 슈트를 입은 모습이 연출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수납하려고 이렇게 넣어놨던 부품들을 꺼내주면 날아다니는 아이언맨을 표현할 수가 있죠. 발에 이렇게 달아주고, 그리고 손에도 이런 식으로 달아주고, 예, 이런 식으로 슈트를 입은 페퍼포츠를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괜찮죠? 요즘에 아이언맨 <clears throat> 마크 막 오십인가 거기까지 가니까 여기 얼굴에 이런 식으로 무늬도 있고 하던데, 전 개인적으로 요때 얼굴을 제일 좋아합니다. 여기 인상이 없는 아이언맨 슈트요. 예, 아무튼 오늘 이런 식으로 아이언맨 말리부맨션 공격이라는 제품을 보여드렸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봐주신 모든 분들, 예, 감사드립니다. 너무 가까이 가면 얼굴이 안 나오죠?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